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여름부터 1년 반 정도 임용시험을 준비했어요. 1차부터 최종 합격까지의 기록을 담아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주변에 이 시험을 같이 준비하는 사람이 없어서 어려운 게 많았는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학교 수업에 임용 공부, 그리고 학교 대내외 활동까지 무엇에도 전념하지 못하고 마음만 급했던 막학기였어요. 두루두루 잘 하려는 욕심 때문에 마음이 분주해서 올해는 좀 어렵겠다 생각도 했지만 그래도 하는 데까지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몸풀기를 했어요. 역시나 시험 삼아 본 첫 시험 성적은 화려했고 한 해의 마지막을 에버랜드에서 멋지게 장식하고 진짜 임고생이 됩니다. 상반기의 전공은 개론서로 뼈대를 세우고 개념 강의를 최소한으로 들었어요. 교육학은 강의는 듣지 않고 키위 교재만 여러 번 읽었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3월부터는 집에서 공부를 했어요. 집에서 공부하면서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요. 마당에 채소를 심어 가꾸고 반려식물도 열심히 키웠어요. 그 생명력에 힘을 정말 많이 얻었습니다. 5월엔 아이패드도 장만했는데 지금은 수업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여름엔 마음도 심란하고 날이 더워서 머리를 싹둑 잘랐습니다. 중간 점검 차원에서 현장 모의고사도 치렀는데 작년에 비해 나을 것 없는 결과를 받았어요. 좌절도 했지만 이제라도 실력을 알게 되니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벼락치기 본능이 깨어났습니다.
혼자 공부할 시간도 부족했고 인강 수업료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풀이 강의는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반기까지도 개론서를 꼼꼼히 읽을 시간이 확보되었어요. 별거 없는 저의 공부 방법을 소개해드리자면 전공은 상반기 기본 심화 개념과 하반기 모의고사 강의를 들었고 1년 내내 개론서를 보면서 단거나 노트 정리를 했습니다. 교육학은 8월에 키위 핵심 정리 10강좌만 들었고 혼자 기출문제집으로 객관식 논술형 기출을 분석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대면 스터디나 현장 강의는 포기했고 집에서 고군분투했습니다. 너무 조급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후회해도 이미 늦었다. 될 대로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11월은 사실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시험 전날까지도 불타는 벼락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전의 날. 시험 직후에는 그동안 마구 쓴 방도 정리하고 사랑하는 핫케이크도 해먹고 신나게 놀았습니다. 슬슬 2차 준비를 하는데 공부는 손에 안 잡혀서 시책부터 몽땅 프린트했어요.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실연, 나눔, 면접으로 영역을 나눠서 한 달 계획을 세웁니다. 정말 촘촘하게 세웠어요. 전 의무적인 뭔가가 있어야 효율성이 높아지는 사람이라서 실연 2개, 면접 1개, 이렇게 총 3개의 스터디에 참여했습니다. 1차 시험은 복기만 해두고 채점은 안 했는데 어떤 밤에는 불안감이 너무 커져서 해설 강의를 들으면서 채점을 했습니다.
작년과 올해 저의 답안을 비교해보니까 그래도 발전했다는 생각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불안감에 남들과 나를 다소 부정확할 수 있는 예측된 점수로 비교하는 것보다 지난날의 나와 비교하는 게 훨씬 위안이 됐어요. 막연한 비교보다는 실제적으로 성장한 나를 보는 게 확실하더라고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또 힘을 내어 2차 준비에 몰두합니다. 1차 합격 발표 전 한 달 동안 어떻게 2차 준비를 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성취 기준을 꼼꼼히 분석하고 교과서를 참고해서 실연이나 나눔 문제를 만듭니다. 그 문제로 스터디를 진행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아요. 면접은 시책에 쓰인 용어 하나하나를 분석했고 스터디에서 만든 문제로 진짜 실전처럼 연습을 합니다. 교육 관련 도서를 읽으면서 현장을 생생하게 느끼고 현실적인 교육 철학을 세우는 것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비밀번호를 수차례 틀리고 드디어 접속했어요. 제가 확인 직전에 지역별 1차 합격 커트라인을 봤는데 제가 응시한 지역이 역대급으로 높았어요. 그래서 불합격을 예상했지만 다행히 기적 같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됐어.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잘했네.
합격의 기쁨도 잠시, 제 머릿속은 새하얘집니다. 지역 커트라인은 너무 높았고 저는 컷에서 고작 1점 남짓 높았기 때문이에요. 1배수에 들기엔 정말 어려운 점수라 2차에서 고득점을 받아야 했습니다.
1차 합격 발표 전에 12월 한 달 동안 조금 느슨한 마음을 가졌더니 스터디 말고는 혼자 한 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을 후회하고 포기하고 또 힘내보고 자책하는 복잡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관리번호 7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관리번호 7번입니다. 구상형 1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이란 학생이 직접 기획하고 주도하는 학습으로 요즘 네, 선생님과 눈 맞춰볼까요? 네, 오늘도 나를 만나고 세상에 나아가는 국어 시간 시작해볼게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어떤 교사가 되고 싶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필요할 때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믿을 만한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시험 전날 마지막 실전 연습을 마치고 와서 정말 멘붕이었어요. 여전히 공부할 건 많고 실연할 때 시간이 부족해서 말만 정말 너무 빠르고 면접 구상할 땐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자신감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럼에도 저보다 제 실력을 더 확신하는 가족, 친구들의 응원으로 진짜 마지막 준비를 했어요. 첫째 날 실연과 나눔, 그리고 둘째 날 면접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행히 큰 실수는 없이 마무리했는데 1차 점수 때문에 마음을 마냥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요동치고 낙담과 기대의 반복으로 진짜 진짜 불안정한 나날을 보냈어요. 이건 마음에 와닿았던 노래 가사예요. 드디어 최종 합격 발표일. 떨리는 마음으로 발표창이 뜨길 기다립니다. 한껏 축하도 받고 감사한 선생님들께 소식을 전하면서 제 마음도 다잡았습니다.